신한은행이 1분기 9천억 원이 넘는 실적을 내며 시중은행 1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풍부한 현장 경험을 통해 영업 현장의 중요성을 알고 있는 정상혁 신한은행장의 영업 중심 경영이 이제 빛을 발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신한은행은 작년 4분기 인식했던 상생금융 관련 비용 소멸 효과에 따라 비이자이익이 개선되고 전분기 증가했던 판매관리비 및 대손비용이 안정화되었습니다. 3월 말 원화대출금은 298조 2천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2.7% 증가했습니다. 부문별로 가계대출은 주택담보대출 증가 영향으로 전분기 대비 1조 5천억 원, 기업대출은 대기업과 중소기업 대출이 고르게 증가하며 6조 3천억 원 늘어나며 순증액만 업계 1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기업대출의 경우 타 은행들에 비해 크게 우위를 가져갔습니다. 순이익 마진은 작년 3분기 1.63%에서 4분기 1.62%, 올 1분기 1.64%로 개선되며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2024년 3월 말 연체율은 전년 말 대비 0.06%p 상승한 0.32%, 고정이하여신 비율은 전년 말 대비 0.02%p 상승한 0.26%로 안정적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상혁 신한은행장은 그룹 대표 전략, 재무통으로 꼽히며 전통적 은행산업의 특성과 최근 현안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바탕으로 리테일, 기업금융 영업점장 근무 시 우수한 영업성과를 시현하는 등 풍부한 현장 경험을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정상혁 행장은 올해 전략 방향의 핵심 키워드로 고객 몰입을 꼽았습니다. 신한은행은 고객 몰입, 조직으로의 전환을 위해 데이터 기반 솔루션을 제공하는 영업 지원 부문과 대면, 비대면을 총괄하는 채널 부문을 신설했습니다. 신한은행은 지난달 말 차세대 시스템 전환 프로젝트 더 넥스트를 성공적으로 도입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금융권 최초로 단계적 전환 방식을 도입하고 신구 시스템을 병행 운영하면서 서비스 중단 없이 완료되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점.